황명필 최고위원이 국힘당의 태도에 촌철 논평하는데 같이 들어보시죠.
국민의힘은 초등학교 무상급식하면 포퓰리즘으로 나라가 망한다고 그렇게나 난리치더니 그 다음 지방선거에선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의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해 매표행위라고 결사반대를 외치더니 여론이 호의적이자 4일 만에 지금 당장 50만 원씩 주자, 100조 원을 조성하자고 했습니다. 농업직불금 1조 8천억을 2조 4천억으로 늘리자고 할 때도 결사반대하더니 분위기가 그게 아니자 갑자기 3조로 늘리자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렇듯 늘 일은 안 하면서 무조건 반대하고 상대가 일을 해서 국민들이 지지한다 싶으면 갑자기 뻥튀기를 해서 역제안하고 빠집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이 사람들은 양심이 없습니다. 한결같은 이 모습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